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요, 파트 사 생산자이론 육 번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 문제는 한 기업이 두 개의 공장을 운영하여 하나의 시장에 공급하고 있다. 보통 이거는 저 시장 이론에서 다공장 독점 할 때 문제 풀기도 하거든요. 공장 일과 이의 비용함수가 각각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요. 이 기업의 비용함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나와 있고요. 하첨자 I가 공장 일, 공장 이에 관련한 총 비용과 생산함수의 관계를 나타내고 있고요. 두 개 공장에 대한 생산량 합하는 거, 그게 이제 전체 생산량이 되죠. 다공장 독점에서는요, 이걸 엠씨로 바꿔가지고 엠씨가 같을 때가 최적이다, 뭐 그런 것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공장 일과 이의 엠씨 곡선이 공급 곡선이니까 엠씨 곡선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공장 일은요, 큐원으로 미분하게 되면 이큐원 이렇게 되고요. 공장 이는요, 큐투로 미분하게 되면 이분의 일이 없어지니까 큐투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다 그래프를 살짝 한번 그려 볼게요. 자, 공장 일은 이큐원이고 공장 이는 이큐투 요렇게, 그냥 큐투 요렇게 되어 있는 거 알 수가 있죠. 원래 이제 공장 일과 이 하니까 큐원, 큐투 다 해야 되는데 그냥 한꺼번에 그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만약에 생산량을 얼마나 할 것인가 결정하게 되면 이제 요거 두 개를 합하는 거야. 합해가지고 이거 수평으로 합해야 됩니다. 공장 전체에서 수평으로 합하게 되니까 요런 식으로 해서요, 전체 총 생산량을 표현하는 거죠. 여러분, 이거 수평으로 합해서 공장 일과 공장 이의 수평의 합을 이용해 가지고요, 전체 생산량 요걸 파악해야 되잖아. 오케이. 자, 그럼 수평의 합이기 때문에 이게 Q로 정리해서 합해야 돼요. 그 공장 일은 큐원은 어떻게 됩니까 하면 이분의 엠씨라고만 쓸게요. 그리고 큐투는, 큐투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냥 엠씨 이렇게 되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힌트처럼 전체 공장의 생산량은 큐원과 큐투의 합 아니겠습니까? 그럼 Q는 각각 공장의 생산량을 summation 하는 건데 큐원과 큐투를 합해요. 그럼 이분의 엠씨 더하기 엠씨 이렇게 되니까 이분의 삼 엠씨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럼 만약에 엠씨로 표현을 하게 되면 이게 공장 전체의 엠씨는 토탈 삼분의 이 큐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전체 토탈 엠씨는 삼분의 이 Q 이렇게 됩니다. 이게 수평으로 합한 거죠. 자, 얘가 이제 엠씨 원이고요. 공장 일, 얘가 엠씨 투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일 번에 보시면 공장 일은 공장 이에 비해서 비효율적이므로 당연히 일이 약간 비용이 많이 듭니다. 그때 폐쇄하는 것까지는 아닙니다. 여러분, 폐쇄하는 게 되려고 하면 약간 이런 느낌이 돼야 되겠죠? 어떤 걸 생산하는데 공장 일이 이렇게 있어. 오케이? 근데 공장 이에 여기 나와 있는 비용이 이렇게 훨씬 더 많이 드는 경우로 생각을 해 볼게요. 근데 이제 생산을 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만약에 이만큼을 생산한다 그러면 공장 일만 생산하고요. 공장 이는 비용이 비싸니까 이땐 생산 안 하는 거죠. 근데 여기에 살짝 보시면 내가 이만큼을 생산하기로 했다 그러면 전체 총 생산량이 이렇게 결정이 되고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생산을 하게 되면 이게 전체 생산량이 되고요. 그 다음 여기에 해당하는 것만큼 각각 여기가 큐 원, 여기가 큐 투 이렇게 해서 할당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공장 일은 이만큼 생산을 하게 되는 것이고 공장 이는 이만큼 생산을 해서 두 개를 합하게 되면 Q 이렇게 되는 거죠. 취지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이 경우는 여기 원점에서 시작하니까 뭔가 생산하는 엠알이라 할게요. 그게 낮아져도 둘이 n분의 일을 하는 거야. 근데 이제 당연히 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공장 일이 공장 이보다 비용이 두 배 많이 드니까 당연히 생산량은 절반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이 번 백 단위 생산할 때 발생하는 총 비용은, 자, 이거 총 비용은요, 우리 사실 이게 고정비용이 없다는 전제하에서 보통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전체 총 한계 비용이 삼분의 이 큐 이렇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 요걸 생각하게 되면 총 비용은 어떻게 생겼니? 그럼 미분해서 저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삼분의 이 큐 이게 되니까 이가 앞으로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삼분의 일 큐의 제곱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백 개를 생산한다 얘기했잖아요. 여기다 백 개를 생산하게 되면 삼분의 만 이렇게 돼서요. 어, 사천오백이 아닙니다. 삼천삼백, 여기다 백을 넣는 거야. 뭐 삼천삼백삼십삼 이렇게 돼서 사천오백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사실 중요한 게 삼 번입니다.
여기 특성을 보시면 공장 일은 한계 비용이 Q의 두 배가 되고요. 공장 이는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니까 생산량이 똑같다라고 하면 공장 일이 한계 비용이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생산량도 어떻게? 맞아요. 공장 일이 큐 원이면 공장 이가 큐 투라고 그랬잖아. 이 기울기가 두 배 차이가 나는 거니까 공장 이의 생산량이 공장 일보다 생산량이 두 배가 더 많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공장 일은 공장 이의 이분의 일 수준에서 결정된다. 오케이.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다공장 독점으로 들어가 보시면 저자분께서는 여기 총비용 요거 때문에 여기에 수평으로 합하는 것 때문에 했는데 다공장 독점에서는 요거 두 개 같을 때 우리가 최적 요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다시 자, 다공장 독점을 생각하시면 엠씨 원과 엠씨 투가 이거일 때 최적 선택이 결정됩니다. 자, 그러면 이큐 원은 큐 투 이게 돼요. 자, 이거대로 하면 큐 원의 생산량은 큐 투 생산량의 절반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해 가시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다음 사 번. 일정 생산량 수준 이하에서는 공장 이만 운영하다. 아니요, 여러분, 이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게 요렇게 돼 있잖아. 요렇게 한계 비용이 뭐 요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 비용이 좀 싼 걸 선택하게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요걸 따라서 생산을 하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핑크 색깔이 작아지니까 요렇게 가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파란 색깔로 가다가 생산 안 하고 핑크 색깔 이런 형태니까 그게 이제 사 번인데 여기선 그게 아니죠. 전체 생산량의 삼 등분 해서 얘가 삼분의 이, 삼분의 일 그렇게 가져가는 겁니다. 비용함수는 이게 아니라 요렇게 표현을 해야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답은 삼 번 요렇게 봐주시고요. 이거는 뭐 다공장 독점에서 카르텔 하는 거에서도 비슷하게 얘기하는 괜찮은 문제니까 좀 잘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평으로 합하는 거에 초점 맞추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 시간에 이어서 문제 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